연대를 청년으로서 함께 해온 것입니다. 오늘날까지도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세계 각지에서 온 청년들과 함께 기독청년 정의와 평화의 순례 피제이피를 진행했습니다. 세계 각 대륙마다 진행된 피제이피는 이천십구 년에는 아시아 아홉 개국에서 진행되었고 그중에서 한반도에서 유일하게 청년대회로 진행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방문 장소 중 하나가 파주 디엠지였습니다. 청년들은 순례를 통해서 분단의 현장을 직접 눈으로 보았고 또 그 아픔과 희망을 담아서 이천십구 년 세계교회와 함께하는 한반도 평화통일 공동기도주일 예배 함께 참여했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십 년간 통일 아카데미를 진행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유엔씨, 엔씨씨, 또 피알오피, 또 피씨유에스의 후원으로 함께 기독청년 통일 아카데미를 진행해왔습니다. 강의도 듣고 현장도 방문하는 형식으로 진행해왔는데요. 특히 작년과 올해는 이제 오키나와 기행과 함께 진행해서 한반도 평화가 동북아 평화, 특히 오키나와와 동북아시아 평화의 교차점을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저희가 마주하고 있는 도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앞서서 발제하신 두 분 말씀 감사드리고 또 토론해 주신 분들도 감사합니다. 받아서 오늘날 통일운동을 이어가는 청년들이 마주하는 몇 가지 도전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통일담론과 청년 세대가 단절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거대 담론과 정책 위주의 통일담론은 일상과의 연결고리가 상실되어 있습니다. 분단과 통일의 문제는 우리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모순들의 가장 큰 원인임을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단 상황에 대해서 또 통일에 대해서 청년 세대가 갖고 있는 경험은 일상과 동떨어진 거대한 이야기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분단은 그저 전쟁에 대한 것, 아니면 군사비 지출, 또 서로 간의 무력 도발, 또 심지어 정치인들 간의 합의서, 어, 이 정도의 이야기로 비춰지곤 합니다. 최근에는 대북전단 살포, 오물풍선 등 자극적이고 공격적인 내용들이 우리 뉴스와 미디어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통일을 위한 사회적 교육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통일이 갖는 그 거대한 의미들을, 예를 들면 민족, 또 아시아의 평화, 이런 거대하고 중요한 의미들을 청년들과 일상, 또 청년의 일상과 연결점을 가질 수 없고 오히려 또 부정적인 것, 아니면 피로감을 주는 것, 또 정치인들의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 또 혐오와 폭력, 이것을 재생산하고 있는 구조에 노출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미디어와 교육이 만들어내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우리 통일운동과 또 청년의 단절에 빼놓을 수 없죠. 아주 납작하게 계산되는 통일 비용이라던가 또 통일이 발생하는, 발생시키는 개인들이 부담해야 할 경제적 불이익, 이런 것을 강조하는 자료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남성 청년들이 군사훈련을 필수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북한에 대한 적개심이 고착화되는 것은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다양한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한국 사회에서 이 이념 갈등을 부추기거나 또 세대 간 갈등과 젠더 갈등과 상호작용을 이루면서 더욱더 공격적인 대북 인식을 확산시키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도전들은 역량의 문제입니다. 저희는 어쩌면 교회 대중을 설득할 언어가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언어란 단순한 뭐 표현이나 신학적 이해뿐만이 아니라 소통하는 방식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통일운동은 팔팔선언이라는 귀중한 유산을 만들었고 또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세계교회와 함께 일해온 귀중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운동에 참여한 교회의 수는 매우 적은 것이 현실입니다. 우린 나름 기독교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성서에 근거하고 그렇게 평화를 말하고 사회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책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들이 때로는 진영 논리에 막히고 기복신앙에 막히고 보수적인 근본주의 세력에 접근하지 못하는 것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즉, 교회 대중을 설득할 수 있는 언어를 갖고 있지 못한 셈입니다. 이러한 문제는 이미 뭐 아주 오래전 팔, 구십 년대 청년운동 사이에서도 제기되었던 문제였더라고요.